윤석열 전 대통령이 입을 닫았습니다. 내란 혐의 조사에서 인적사항조차 밝히지 않고 진술을 거부했습니다. 그런데 이 장면 낯설지 않지 않나요? 권력은 바뀌었지만 수사 방식은 그대로입니다. 내란 특검은 윤 전 대통령을 외환 및 계엄 관련 혐의로 소환했습니다. 하지만 윤 전 대통령은 모든 질문에 진술 거부권을 행사했습니다. 영상 녹화 조사까지 거부하며 위법한 절차에 응할 수 없다는 입장을 내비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특검은 진술 거부라도 조사 실익은 있다며 압박을 이어갔지만 윤 전 대통령은 침묵을 선택했습니다. 자진 출석했음에도 피의자 신분으로 조사를 받는 상황 그 자체가 정치적 압박으로 해석되고 있습니다. 문제는 강압적이고 반복된 소환입니다. 윤 전 대통령은 재구속 이후 세 차례 소환 통보를 받았고 건강 문제와 절차 위반을 이유로 거부하다가 결국 특검에 출석했습니다. 진술 거부는 헌법상 권리이지만 정치적 의도 아래서 행사되는 순간 그것은 최후의 방어가 됩니다. 특검은 이미 언론의 수사 내용을 흘리며 윤석열 내란 혐의 피의자라는 이미지를 굳혀가고 있습니다. 수사보다 정치쇼라는 비판이 나오는 이유입니다. 하지만 이 상황 누구에게도 낯설지 않습니다. 불과 몇 년 전 윤석열이 검찰총장이었을 때 표적이 된 건 바로 이재명 현 대통령이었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그 권력이 뒤바뀌었죠. 오늘 윤석열이 받은 대접 내일은 이재명이 받을 겁니다. 한국 정치의 가장 큰 고질병, 권력이 바뀔 때마다 정적 제거용 수사가 반복된다는 겁니다. 법은 같은데 적용 방식만 매번 달라지죠. 오늘 윤석열이 입을 닫은 건 단순한 불복이 아닙니다. 정치가 검찰을 넘어서면 결국 모든 정권은 같은 운명을 맞게 되죠. 수사로 시작된 정권은 수사로 끝납니다. 지금 웃는 자 내일은 피의자가 될 수도 있다. 이게 바로 대한민국 정치의 비극적인 순환고리 아닐까요?